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2022년 3월 13일 유초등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아갑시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박또박 읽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교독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이 문 읽으면 여러분이 씩씩하게 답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이 문 먼저 읽습니다. 79문 제10계명은 무엇입니까? 80문 제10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81문 제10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또 코로나에 걸리더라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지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있지만 하루속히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또한 우리는 떨어져서 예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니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만나주시고 아이들을 예배하는 마음 귀히 받아주시고 우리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듣는 시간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우리 시간은 지난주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는 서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해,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편지로 교회에게 전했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전사님이 편지를 읽을 때 살펴야 할 것이 몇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자, 그렇죠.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세 가지. 자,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자, 첫 번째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편지를 쓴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거를 보고 저자라고 합니다. 저자. 처음에는 누가 편지를 썼는지를 살펴보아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쓰는 사람이 있으면은 또 뭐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쓰는 사람이 있으면은 뭐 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렇죠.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받는 사람. 그 사람을 수신자라고 합니다. 수신자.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둘째, 편지를 받는 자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수신자. 자, 그러면은 첫 번째는 저자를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수신자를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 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셋째, 왜 편지를 썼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기록 목적입니다. 뭐라고요? 기록 목적. 자, 그러면은 편지를 읽을 때 몇 가지 파악해야 된다고요? 세 가지를 파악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저자, 두 번째는 수신자, 세 번째는 기록 목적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대표적으로 두 성경을 살펴봤습니다. 뭐였죠? 처음에는 로마서를 살펴봤습니다. 로마서. 자, 로마서의 저자, 로마서를 쓴 사람이 누굽니까? 기억납니까? 누굴까요? 바로 시작하는 사람이죠. 누구요? 그렇죠. 바울입니다. 바울. 로마서를 쓴 사람은 바울이에요. 자, 그러면은 쓴 사람이 있으면은 받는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누굴까요? 로마서의 수신자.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성경의 제목을 보면 그 힌트가 들어있다고 했어요. 자, 누굴까요? 그렇죠. 로마에 사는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 제목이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자, 그러면은 저자도 확인했고 수신자도 확인했으면은 이제 뭘 확인해야 되죠? 기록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기록 목적. 자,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에게 편지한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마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뭘 깨닫게 한다고요? 로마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뭘 깨닫는다고요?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로마서를 썼습니다. 자, 복음의 진리는 뭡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사실, 이 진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바울이 로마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성경 뭐였습니까? 두 번째 성경은 빌립보서였습니다. 빌립보서. 자, 빌립보서의 저자는 누구였습니까? 빌립보서의 저자 누구라고요? 그렇죠. 빌립보서의 저자도 바울입니다. 바울. 바울이 신약 성경을 상당히 많이 썼어요. 자, 저자가 바울인 거 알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수신자죠. 자, 수신자. 전도사님이 수신자는 누굴까? 이 안에 힌트가 있다고 했습니다. 누굽니까? 빌립보에 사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입니다. 여기가 빌립보. 자, 바울이 빌립보에 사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앞전에는 로마에 사는 성도들에게 편지했고 이번에는 빌립보에 살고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했습니다. 자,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뭘까요? 기록 목적을 알아봐야 되는데 두 가지 기록 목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뭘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빌립보 교회를 위협하는 이단들로부터 빌립보 교회를 지키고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 내에 숨어있는 이 이단들로부터 교회를 지키고 또 믿음을 지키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 보고 너네 잘하고 있다, 너네 믿음 너무 잘 지키고 있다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썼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자, 둘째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을 걱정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 자, 빌립보 교회에다가 바울이 편지를 쓸 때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막 걱정을 하니까 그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나는 괜찮다라고 믿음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위로하기 위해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 같이 이거 봤었죠? 사도들의 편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편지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쓴 사람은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이지만은 이 편지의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 이 하나님이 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이 편지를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들의 편지를 통해서 교회를 가르치고 이단으로부터 지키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이단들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또 교회를 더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가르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우리 성경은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아보세요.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 골에 있어요. 골. 신약 성경의 빨간색 쪽에 골에 있습니다. 골. 자, 찾았습니까? 자, 다 찾은 친구들은 성경 보고 못 찾은 친구들은 전도사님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이 짧기 때문에 1절, 2절 같이 읽을게요. 자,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 아멘. 오늘은 세 권의 성경의 저자와 수신자 그리고 기록 목적을 한번 살펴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함께 배워볼 성경은 바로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디모데 전후서. 자, 우리 시간 한번 성경 말씀 디모데 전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과연 디모데 전후서의 저자는 누구일까? 우리 시간 한번 디모데 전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디모데전서는 딤전에 있습니다. 딤전, 신약 성경의 딤전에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디모데전서 1장 1절 말씀. 디모데전서의 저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다 찾았습니까? 자, 다 찾은 줄 알고 전도사님하고 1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누구요? 바울은이라고 있습니다. 바울. 자, 그러면 디모데 전후서의 저자는 누굽니까? 그렇죠. 디모데 전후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누구라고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자, 우리 그럼 저자를 찾았으면은 이번에는 수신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얘기했죠? 수신자는 성경 제목에 힌트가 나옵니다. 자, 수신자 누굴까요? 1장 2절 보겠습니다. 1장 2절에 바로 나타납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누구요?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자, 이번에는 디모데에 있는 교회가 아니라 디모데라는 지역은 없습니다. 디모데라는 개인한테 편지를 보내요. 디모데. 자, 디모데는 누구냐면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의 제자 디모데입니다. 여기 오른편에 있는 나이 많은 사람이 바울이고요. 여기 젊은 청년이 디모데입니다. 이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왜 보냈을까요? 자, 이번에는 우리 디모데 전후서의 기록 목적을 볼 텐데 이번에는 디모데 전서가 아니라 디모데 후서를 찾아볼게요. 디모데 후서는 디모데 전서 뒤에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 4장 2절 말씀. 디모데 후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는 디모데 전서 뒤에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 뒤에 있습니다. 자, 디모데 후서 4장 2절 말씀. 다 찾았습니까? 자, 다 찾았으면은 전사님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눈으로 따라오세요. 전사님 읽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PPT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는 바울을 따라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열심이었습니다. 자, 디모데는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바울을 따라서 복음 전하는 사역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자, 그런데 복음 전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디모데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받고 어려움에 처하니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편지를 통해 디모데가 좌절하지 않고 항상 복음 전파에 힘쓰도록 격려하였습니다. 바울은 스승으로서 디모데가 복음 전파를 하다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핍박받고 어려움에 처하니까 포기하지 않도록, 좌절하지 않도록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복음을 계속해서 잘 전하라고 격려하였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편지를 써서 격려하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야고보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자, 한번 야고보 찾아볼까요? 야고보서. 야고보서는 신약성경에 약에 있습니다. 약. 야고보서. 과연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누구일까? 야고보서의 저자는 누구일까? 자, 야고보서 1장 1절입니다. 야고보서 1장 1절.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성경 속에서 성경을 기록했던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사도 누구요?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번에도 사도 바울일까요? 자, 야고보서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야고보서 1장 1절입니다. 자, 전사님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자, 여기까지 들으면 누굴 것 같아요? 바울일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누구라고요? 야고보는. 자, 이거는 좀 전사님이 가르쳐준 거랑 다른 버전이죠. 성경에 보면은 이 성경의 이름을 보면은 이 수신자가, 이 성경의 수신자가 누군지 알 수 있었는데, 이 성경은 반대로 이 성경을 쓴 사람, 이 편지를 쓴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라고요? 야고보서의 저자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입니다. 야고보. 야고보가 야고보서를 썼어요. 자, 그렇다면은 왜 야고보서는 수신자의 이름을 안 쓰고 야고보를 썼을까? 이거는 뒤에 나옵니다. 자, 야고보서의 수신자가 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한 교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 수신자 누굽니까? 자, 1장 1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누구에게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자, 몇 지파라고 했습니까? 12지파. 자, 여기서 말하는 12지파는 누구냐면은, 자, 흩어져 있는 12지파는 누구냐면은 핍박으로 인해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의미해요. 누구라고요? 핍박으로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한 교회만 전해진 게 아니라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막 돌려가면서 읽어진 거예요. 그래서 수신자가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에 쓴 사람 이름을 붙여가지고 야고보서라고. 자, 그러면은 야고보서는 왜 이 흩어진 예루살렘에서 핍박받다가 흩어진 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을까? 우리 2장 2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1장 바로 뒤에 있습니다. 자, 야고보서 2장 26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짧기 때문에 전사님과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 야고보가 뭐라고 했습니까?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자, 왜 기록했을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PT 시작. 야고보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음의 삶을 살지 않는 이들에게 믿음의 삶을 살라고 충고하였습니다. 자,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진 예루살렘 성도들 중에 말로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그 삶은 전혀 믿지 않는 삶하고 똑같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야고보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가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살아라라고 경고하기 위해서, 충고하기 위해서 야고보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성경. 자, 우리가 지금 오늘 디모데 전후서, 야고보서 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성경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서. 자, 골로새서 우리가 아까 전에 읽었던 성경이죠. 처음에 읽었던 본문 말씀인데, 자, 골로새서의 저자는 누구일까? 골로새서의 저자는 누구일까? 골로새서 1장 1절 말씀 볼게요. 골로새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자, 골로새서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자, 누구라고 돼 있죠? 자, 골로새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정말 사도 바울이 많은 성경을 기록했죠. 자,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입니다. 자, 그런데 1장 1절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렇게 말해요. 디모데, 아까 디모데 전후서의 수신자였죠. 왜 디모데가 같이 나오냐면은 바울이 골로새서를 쓸 때에 디모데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아까 전사님이 디모데가 바울의 제자라고 했죠. 그래서 디모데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소개할 때 바울과 디모데라고 소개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골로새서의 수신자는 누구일까요? 골로새서의 수신자는 누구일까요? 1장 2절인데, 자, 골로새서의 수신자는 누구일까요? 자, 힌트 있죠 앞에. 뭐 누구겠습니까? 자, 1장 2절입니다. 전사님 읽어볼게요. 전사님 읽습니다. 눈으로 따라오세요. 시작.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어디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한다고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자, 골로새서 볼까요? 어디 있는지. 골로새는 여기. 빌립보는 여기 있는 교회죠. 여기가 골로새서에 있는. 자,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편지했을까? 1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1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18절, 우리 첫 줄만 볼게요. 18절에 첫 줄 봅니다. 자, 1장 18절 첫 줄에 전사님 읽습니다. 눈으로 따라오세요. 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는 누구일까요? 그가 몸인 교회의 머리라고. 교회의 머리는 누굴까요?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썼냐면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것을 깨닫게 하여 그의 몸인 우리가 머리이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기 위하여. 자, 교회의 머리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에요. 자, 몸은 뭐예요? 교회입니다. 자, 몸은 누구의 명령을 따라요? 머리의 명령을 따르죠. 자, 그러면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니까 몸인 교회는 누구를 따르고 누구를 닮아야 해요? 그렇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하려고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다가 편지를 썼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도들의 편지는 격려와 충고와 가르침이 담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이 말씀을 열심히 읽어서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충고를 새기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자, 우리 한번 복습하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세 권의 성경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첫 번째는 디모데 전후서, 두 번째는 야고보서, 세 번째는 골로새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첫 번째 디모데 전후서의 저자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누구라고요? 사도 바울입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이 누구에게 쓰는 편지라고 했습니까? 전도사님이 성경 제목이 나온다고 했죠. 디모데 전후서의 수신자는 그렇죠. 바울의 제자 디모데입니다. 바울의 제자 디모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저자와 수신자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기록 목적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왜 썼나요? 왜 바울이 디모데 전후서를 썼습니까? 그렇죠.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디모데에게 격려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디모데 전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성경은 뭐였죠? 야고보서였습니다. 야고보서. 자, 야고보서는 이전 성경과 다르게 성경 제목에 수신자가 나타난 게 아니었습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누굽니까? 바로 야고보였어요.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였는데 야고보가 누구에게 편지를 썼다고요? 왜 이 편지 제목이 야고보서냐면은 누구에게? 흩어진 12지파, 예루살렘에서 핍박받았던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야고보서는 자, 우리 저자와 수신자 파겠습니다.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야고보고요. 수신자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핍박받았던 성도들인데 왜 편지했습니까? 왜 썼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음대로 살라고 말하려고 충고하기 위해서 야고보가 편지를 썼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서. 자, 골로새서의 저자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골로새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자, 골로새서는 자, 저자가 사도 바울이고요. 그러면 수신자는 누굽니까? 그렇죠. 골로새에 있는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 자, 이 성도들에게 바울이 왜 편지했습니까? 자, 뭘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교회에 뭘 깨닫게 하기 위해서 교회의 머리는 누구다? 예수님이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몸인 교회는 머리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닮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자, 그때 상황과 지금 상황은 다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사도들의 편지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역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으로 격려를 받고 충고받고 또 가르침을 받아서 머리 대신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전사님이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시간 우리 주기도문하고 유초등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또박또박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 영상으로 예배한다고 모두 고생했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코로나 조심하고 우리 다음 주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꼭 기도해 주세요. 자, 전도사님도 여러분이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도 열심히 살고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 모두 안녕.